꿀잼남도 오늘 떠나볼 곳은 해남입니다. 가장 먼저 찾은 이곳은 어딜까요?
오, 두륜 미로파크. 오, 여기 미로의
음.
지금 눈이 내리는 건가요?
최대 길이가 사백십칠
네.
낭만 가득하네요.
미터래요. 통과하는데 최소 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소요가 된다는데 제가 과연 십
한솔 씨는 사십 분 걸릴 것 같은데요.
제가 경신할 수도 있어요.
분대로 나올 수 있을지. 아, 자신이 없기는 한데 재밌겠다.
초록 물결 가득한 이곳엔 측백나무, 동백나무 등 무려 만 이천여 주가 심어져 있는데요. 면적만 따지면 초등학교 운동장과 비슷합니다.
어.
굉장히 넓더라고요.
어디로 가야 하죠? 미로가 너무 어려워요. 여기로?
헷갈려요, 참.
여기로? 길을 잃었다. 자랑이다.
출구는 미로 한가운데 있었는데요.
많이 걸었... 어? 저기 미로 출구 보인다, 보여. 와! 헤맨 보람 있네. 땡! 탈출!
탈출 성공!
아, 재밌다.
그래도 빨리 탈출하셨네요.
올라와서 보니까 미로가 진짜 촘촘하게 잘 되어 있어요.
생각보다 빨랐죠?
우리 아이들 미로 찾기, 숨바꼭질 그런 거 진짜 좋아하잖아요.
아이들 너무 좋아하죠.
저도 좋아해요.
연말을 맞아서 <laughs> 가족들끼리 둘러보고 또 입장료도 무료니까 재밌게 놀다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렇게 미로처럼 출구를 찾기 힘든 출구 없는 매력 해남의 달달한 맛을 맛보러 가려고 하거든요. 여러분도 그 달콤함 속으로 함께 빠져보시죠.
출구 안 찾을래요.
오늘 여행의 진짜 목적지를 찾아 해남읍으로 향했습니다.
아, 여기에 달달한 점포들이 있다고 하는데 어디 있을까요? 여긴가? 여긴가? 말씀 좀 여쭙겠습니다.
예.
여기에 초콜릿 점포들이 많이 모여 있다고 하던데 혹시 어딘지 아세요?
예. 아, 예, 예. 저쪽에 많이 있습니다.
어, 저쪽이에요?
예.
초콜릿 좋아하시나 봐요.
아, 제가 좀 잘 압니다. 초콜릿 거리를 지금 저희가 뭐야, 조성을 하고 있는 상권 활성화 추진 단장입니다.
아, 단장님이세요?
음, 잘 아실 수밖에 없겠네요.
네, 지금 해남에서는 국내 최초의 초콜릿 거리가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교육을 통해 삼십여 명의 전문 인력이 양성되면서 초콜릿 가게들도 하나둘 생겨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상권을 활성화시킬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런 특산물들과 잘 융합이 되면서 또 다른 데하고 차별화될 수 있는 것이 뭔가를 고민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중에서 초콜릿이 그런 특산물과 다 융합이 되고, 그리고 현재 대한민국에는 초콜릿 거리가 없어요.
어, 전국 최초의 초콜릿 특화거리 진짜 기대가
음.
예, 예,
되는데 제가 달달한 것도 좋아하거든요.
예.
해남 와서 마음껏 막 먹고 가야겠어요.
자, 그럼 해남 초콜릿 먹방로드 시작해볼까요? 먼저 만난 곳은 젊은 사장님이 운영 중인 매장인데요.
어우, 빵 사이에 초콜릿을요?
오, 안녕하세요. 사장님,
안녕하세요.
요즘 유행이잖아요.
여기 초콜릿 점포라고 해서 왔는데 지금 만들고 계시는 게 이게 지금 초콜릿인 건가요?
네. 어, 이거는 이제 제가 초콜릿 활용해가지고 만든 테린느라는 제품이고요.
네.
저희 매장에서 소금빵이 좀 잘 나가요. 그래서 소금빵하고 테린느하고 결합해서 초코 소금빵 테린느 이렇게 한번 만들어 보고 있었어요.
소금빵. 어떤 종류의 초콜릿이 있는 거예요?
어, 저는 우선 초코 테린느를 만들고 있고요. 또 여기는 해남이다 보니까 어르신들이 많아요. 그래서 어르신들하고 또 아이들이 함께 즐겨 먹을 수 있는 인절미를 조합해서 인절미 초콜릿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곳에서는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들을 위해 찾아가는 이동형 점포도 운영 중인데요. 해남 농산물로 만든 건강한 디저트라 반응도 아주 좋다고 합니다.
음, 참 좋아하셨겠어요.
그렇다면 더더욱 안 먹어볼 수가 없겠죠, 이 맛.
김낭시에 그리고 끼리빵 또 초코 테린느가 듬뿍 들어간 소금빵까지. 아, 저 먹기 전에 그냥 단독으로 이것만 한번 맛보고 싶어요.
어떤 맛일까요?
음? 전혀 예상했던 그 식감이 아니네요. 저는 되게 생초콜릿 맛이 날 줄 알았는데 음, 뭔가 파운드 케이크 같기도 하고 되게
아, 그래요?
음.
퐁신퐁신해요.
음, 일반 제품보다 또 씹, 씹는 식감도 있어서 좀 맛있게 드실 수 있으실 거예요.
오, 테린느가 듬뿍 올라간 소금빵.
아, 이것도 너무 맛있더라고요. 소금빵과의 조합이 좋습니다.
이 소금빵 러버들은 소금빵 투어하거든요, 투어.
버터향까지 입혀져서
테리는 한마디로 꾸덕한 케이크인데요. 아, 소금빵이랑 정말 잘 어울리더라고요.
단짠 단짠이네요.
맞아요.
한솔 씨 표정 보세요.
이 소금빵이 되게 바짝바짝하잖아요.
입안 가득.
네.
바삭바삭하고. 그래서 부드러운 초코소리랑 테린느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음.
음, 어, 너무 맛있다. 근데 사장님 어떻게 이렇게 소금빵하고 초코 테린느하고 이렇게 결합할 생각을 하신 거예요?
그 로컬 푸드에 관심이 조금 많아요. 그래서 저희 매장도 로컬 베이킹을 약간 특색으로 한 베이커리인데요. 해남의 김을 활용한 김낭시에나 해남 코끼리 마늘을 활용한 이제 끼리빵, 로컬 관련된 상품을 만들어서 관광객들이 오셔가지고 쉽게
음.
의미도 참 좋네요.
가져간다거나 아니면은 좀 더 해남을 홍보할 수 있는 무언가가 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던 찰나에 또 초콜릿 점포를 또 모집한다는 글을 보고, 그러면은 초콜릿도 만들고 또 제가 좋아하는 로컬 베이킹을 결합해가지고 상품을 만들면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초콜릿 점포 매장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야.
이처럼 해남의 초콜릿 가게들은 직접 전부 레시피를 다 개발해서 남다른 매력을 뽐내고 있는데요. 이번에 만나볼 곳은 어떤 맛과 개성이 숨어 있을까요?
초콜릿뿐만 아니라 케이크나 초코 타르트, 초코 머핀 이렇게 만들고 있고요. 저희는 이제 그 다크 초콜릿을 사용해서 이제 초콜릿이 달다는 그런 인식이 있잖아요. 근데 저희 제품은 많이 달지 않고 그 남녀노소 누구나 즐길 수 있는 그 다크 초콜릿 조금 그 단맛을 좀 줄였어요.
네.
어우, 제 입맛에 맞을 것 같아요.
해남읍에서만 이십 년째 빵을 구워온 이곳. 이제는 그 기술을 바탕으로 초콜릿 메뉴를 폭넓게 선보이고 있는데요.
선물하기도 너무 좋겠어요.
빵집이니까 제가 잘 알고 있는 유명한 고구마빵도 있을 것이고 굉장히 다양한 제빵이 있는데 좀 초콜릿을 만들려고 하시니까 좀 어려움 같은 건 없으셨을까요?
음. 네네. 네. 어, 저도 이제 초콜릿이 생소했는데 교육을 받을 수 있는 기회를 주셔가지고 그 받은 교육을 제가 응용해가지고 이제 초콜릿뿐만 아니라 저는 이제 또 카페 베이커리니까 그 빵에다가 접목을 좀 했고요.
네.
저는 이제 앞으로도 지금은 이제 생초콜릿만 제가 제일 좋아하는 게 지금 생초콜릿이어서 생초콜릿을 만들었는데 그 특산품인 그 고구마나 뭐 호박이나 그 해남에 그 특산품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특산품을 이용해서 이제 그 로컬 초콜릿을 만들고 싶습니다.
음, 다양하게 접목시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맛을 또 안 볼 수가 없겠죠. 밀가루와 버터를 섞어 구운 틀에 초콜릿을 꽉 채운 타르트인데요. 보통은 크림이나 과일로 장식하는데 이곳은 과감하게 토핑을 빼고 초콜릿 풍미만 제대로 살렸더라고요.
초코 맛에 집중할 수 있겠네요.
허버터를 이용한 오리지널 초콜릿이에요.
진해요. 안에도 되게 초콜릿이 부드럽네요.
네.
음. 음, 감싸고 있는 타르트는 바삭하면서도 뭔가 그 씹는 식감이 있고 안에는 초콜릿이 부드러워요. 이거 좀 생초콜릿 느낌도 나는 것 같고요.
네네.
음, 지나치게 달지가 않아요.
음.
아, 사실 진짜 말씀하신 것처럼 초콜릿 하면 어, 너무 달아서 많이 못 먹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는데 먹어도 먹어도 계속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음. 네네. 자꾸 생각나는 맛?
어르신들도 좋아하시고.
네.
네.
연구에서 완성까지 쏟아온 열정과 정성이 차별화된 달콤함을 만들었습니다. 해남 초콜릿 먹방로드 아직 끝이 아닙니다. 이번에 만나볼 곳은 개업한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매장인데요.
뭐 오늘 제대로 즐기시네요.
어디다 뿌리네요.
이야.
달달했어요, 정말.
응? 이거 뭐예요, 사장님?
아, 어, 이거는 그 체리 초코라떼이고요.
네.
이거는 이제 저희 공신코코라고 해서 두 가지 시그니처 메뉴가 될 것 같습니다. 네.
우와, 맛있게 한번 먹어볼게요.
어디서도 맛보지 못하는
오, 이게 지금 아래에 있는
처음 봤어요,
맛이겠어요.
게 다 초콜릿인 건가요?
저는.
네, 아, 체리하고 초콜릿하고 지금 같이 들어가 있고요.
와. 음?
일단 입가에 미소가
어, 잠깐만요.
야, 하루에 이거 한 잔만
띄어집니다.
초코인데 체리 향이 싹 올라오는데요?
마셔도 살 수 있겠어요.
아,
오! 저는 겉보기에 그냥 달달한 초콜릿 라떼일 줄 알았는데 체리 향이 나니까 좀 되게 신기해요.
네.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네, 제가 교육받고 이제 초콜릿을 어떻게 하면은 해남을 통해서 알릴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네, 열심히 새로운 맛을 개발했습니다.
확실히 수제 음료답게 맛의 밀도가 다르더라고요.
꾸덕하네요.
한 모금에 당 충전 완료. 자, 기분 좋은 에너지도 채웠겠다. 이제 마지막 장소로 이동해 볼까요?
음, 여기도 맛있는 냄새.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어, 근데 여기도 빵이 되게 많나요? 빵집인가 봐요. 초콜릿은 없고.
어, 아니에요. 초콜릿 저기 많이 있어요.
어, 이게 다 초콜릿인 거예요, 지금?
네, 저희는 주
음.
다양하죠, 정말.
메뉴가 초콜릿이고요.
네.
부수적으로 이제 빵도 같이 만들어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네, 호박을 주 메뉴로 음식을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특히 이제 저희 호박으로 만든 호박 파베, 그리고 호박으로 만든 호박 쫀득이, 그리고 망고 초콜릿, 오렌지 말린 거 초콜릿 등 다양하게 만들고 만들어서 있어요.
약 삼백 평 규모의 밭에서 손수 기른 밤호박이 이곳의 핵심 재료인데요. 키우는 일부터 만드는 과정까지 모두 직접 하면서 지역 농산물의 가치를 넓혀가고 있습니다.
여기서만 맛볼 수 있는 거잖아요.
해남 특산물이잖아요, 또 밤호박.
어, 근데 이게 초콜릿인지 좀 잘 모르겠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초콜릿과 호박이라. 상상이 안 되시죠?
약간 엿 같기도 하고요.
음, 음, 초콜릿 맞네요.
네, 화이트 초콜릿에다가 밤호박 가루 그리고 밤호박 쫀득이를 썰어서 만들었어요.
밤호박과 초콜릿의 만남, 해남에서만 느낄 수 있는 색다른 매력입니다. 자, 그럼 이제 달달한 여정의 마침표를 찍어볼까요? 초콜릿 가게들과 나란히 자리한 조교 카페인데요.
오늘 힐링 제대로 하시네요.
어?
행복했어요, 정말.
어, 좋다. 아이고, 좋다. 아이고, 좋다.
잠시 쉬어가기에 딱이죠.
아, 오늘 힐링 제대로 했는데요.
아까 갔던 점포에서 구매한 초콜릿. 이게 진짜 좋은 게요. 제가 이용한 점포 중 일부 곳을 갔다가 여기 조교 카페를 가면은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이 되고 또 이 조교 카페를 갔다가 초콜릿 점포에 가면은 거기서도 할인이 된대요.
음.
그러니까 달달한 초콜릿 먹고 여기 와서 발 피로 풀고 힐링하고 코스가 완벽해요.
다 들러야겠네요.
완벽해.
입은 달콤하게, 발은 편안하게 해남의 초콜릿 명소에서 여러분도 행복을 충전해보세요. 사람과 자연이 함께 만든 특별한 맛과 쉼을 경험할 수 있는 곳, 해남이 여러분을 기다립니다.